아, 어이.
유찬이 무서워서 못 내려와.
생명줄이야, 생명줄.
눈이 찔린다, 마스크.
아, 이게 지금 커.
응. 버스 있어. 와, 이쁘다, 여기. 와, 여기 바다 보이네, 여기 오면. 우와. 아빠 들어가 볼게. 어서 오세요. Welcome to my home.
가야지.
잉? <laughs>
여기 근데 거미줄.
거미줄 있다. 나가자. <laughs> 거미줄 있다. 나가자. 편해? 자, 좋아? <laughs> 편해?
안 편해 보이는데?
편해?
세상 불편해 보이는데?
어? 안 할 거야. 내릴 거야. 내릴 거야? 안 와.
이렇게 하면 돼.
야, 그럼 가자. 루지 타러 가자.
그래.
루지 타러 가자.
이거 타는 줄인가?
몰라.
매표소는 저쪽인데?
줄 엄청 길다, 그지? 우리 이제 저 빠방 타러 갈 거예요. 빠방. 저기 루지 있지, 루지. 저기. 보여? 빠방? 어때? 됐어? 팔십오. 네, 루지 탑승, 동반 탑승 가능.
차 데리고 와.
빨리 데리고 와.
차 데리고 와.
빨리 데리고 와.
데리고 오라고.
아니, 데리고 오라고, 너가.
데리고 오라고.
너가 데리고 오라니까.
데리고 오라고. 데리고 오라고.
유찬아, 빨리 데리고 와. <laughs> 이, 야, 왜 시끄러졌어?
이게 자꾸 시끄러지네?
머리 안 맞아서 그런가 봐.
손가락이야.
괜찮아.
자, 봄이도 보자. 이쁜가?
정말 좋아요.
이쁘네.
정말 이뻐요.
엄마도 보자.
좋아?
잔뜩 긴장했쥬? 긴장했쥬? 타, 타 할 땐 언제고? 막상 타니까 긴장했쥬?
그 앞에를 봐야 되는데, 유찬.
어, 올라간다.
오, 빠르다. 유찬아, 재밌어?
하늘 날고 있군. 응. 아빠, 아빠 내가 하늘 날고 있어.
무섭다. 봄이 무섭다.
안 무섭거든.
봄이 무섭다, 지금.
안 무서워.
안 무섭거든?
안 무섭거든?
무섭거든?
엄마 이거 봐봐. 재밌겠다.
엄마, 엄마 보이게 찍어줘.
아우, 재밌어.
오, 가자.
어, 진짜 재밌어, 아빠.
저 있어?
근데 저건 더 무서울 것 같아.
저 엄마 간다, 엄마.
엄마! 안녕.
엄마 긴장 바짝 했는데?
재밌게만 안 돼. 엄마 나보다 더 마세요, 메롱. 네.
오, 야, 여기 경사가 심하다. 천천히 다녀. 엄마 따라가자.
아빠 너무 속도로 다니지 마. 아빠 속도 내면 안 돼. 속도 내면 안 돼. 아빠 속도 내면 안 돼. 알겠지? 엄마, 엄마 긴장을 했어요.
아, 빠르다.
아빠 천천히. 아, 나 힘들어. 어, 아빠! 천천히. 짜릿하다.
천천히, 어, 깜짝이야. 천천히 가, 천천히.
와, 저 애, 저 애들은 엄청 잘 타네.
내려오신 분들 제 앞에서 잠시만 멈추겠습니다. 브레이크 잡을게요.
아, 진짜 재밌어.
오른쪽 끝으로 올게요.
진짜 재밌어요.
멈추겠습니다. 브레이크 출발할게요. 출발.
엄청 크네. 일로 와봐, 엄마.
공중전화 아니야?
이거, 어, 공중전화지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쓰는 건지 알아? 수화기 들고 들어봐.
원래,
그리고 공중전화 카드가 있어.
어.
공중전화 카드를 여기다 넣는 거야.
어, 여기다 놓는 거 맞죠?
그러면은 공중전화 카드에 얼마가 나왔는, 얼마가 남아있는지 여기에 나와. 숫자가.
어.
금액이 나와. 그런 다음에 전화번호를 누르고서는 전화하는 거야.
아, 아, 안녕하세요. 어, 네, 네. 아빠, 아빠. 응, 그랬어? 응, 아빠? 알겠어. 응, 느기다, 느기다. 알, 알았어, 안녕.
음.
짧아. <laughs> 짧아.
아이고, 힘들어.
엄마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이건 라디오, 이건 뭔가 라디오 같기도 하고, 스피커 아니야?
라디오 같기도 하고 텔레비전 같기도 하고 그러지?
스피커 아니야?
어? 스피커?
응.
아, 스피커 같은 게 그랬네, 그지? 이거 티비 맞아.
티비야?
어, 티비야.
티비는 이런 거 아니야?
그치? 이거는 봐라, 아이스 깨끼 써있지?
응.
이 안에 열어가지고,
아이스.
어, 이 안에 있는 아이스크림 꺼내갖고 파는 거야. 전화기, 옛날 전화기. 손가락 넣고 돌려봐. 이렇게 돌리는 거야. 오, 오에다 손가락 넣고 돌려줘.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돌렸다가 놔봐. 그러면 그게 오 눌러진 거야.
아.
신기하지?
근데 왜 축음기는 없지?
축음기는 없나? 여기 근데 박물관이 아닌데도 이런 게 있다. 여기 라디오 있다.
얼음 먼저 먹으래잖아. 아이고, <laughs> 고마워.
어, 고마워. 나이스 배달.